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사기 2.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뉴 크루즈 1.4 터보 LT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올뉴 크루즈 1.4 터보 LT 디럭스 2017년식 2017년 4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9471km입니다. 가격은 930만 원이고요. 그 당시 차량 기본가는 2,151만 원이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도 조으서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는 9만 키로입니다. 오토 차량, 운전도 조으서 깨끗하고요. 뒷좌석, 캔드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차체 자세 저장치, 크루즈 기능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 채널입니다. 트렁크 방향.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뉴 크루즈 1.4 터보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오일 소모프절 소모품류 전부 교환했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 이사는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 이사는 100%신묘물 판매와 성유롭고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가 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 보험사. k 로수 9,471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루크루즈 1.4 터보 LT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 w w 스위자싸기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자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류 크루즈 6173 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칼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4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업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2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 4는 1년 365일 토요일, 일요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올류 크루즈 1.4 터보 LT 디럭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